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넘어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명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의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고난을 받는 어떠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 고난의 원인을 찾아가는 못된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고난에는 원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대부분 누구보다 더 큰 죄를 졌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쓰나미, 쓰나미가 온 것은 일본이 하나님을 안 믿어서라고 말을 합니다. 중국 쓰촨성에 지진이 온 것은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터키나 이란의 지진은 이슬람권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대한민국이, 미국이 더 깨끗합니까?
그들보다 우리가 더 깨끗합니까? 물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채찍을 드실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그럴 때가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고난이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저 사람이 저런 아픔을 겪는 것은 큰 죄 때문이라는 생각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에게 더 큰 아픔을 주는 것입니다. 누가 아픔을 겪고 있는데 거기에 가서 당신 혹시 회개할 것 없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로 옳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안 좋은 일들은 죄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갈릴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를 지내고 있었는데 빌라도가 로마 병정들을 보내서 그들을 죽인 것입니다. 그들이 죽으면서 흘린 피가 제물로 바쳐질 짐승에 묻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얼마나 죄가 많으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그렇게 죽도록 내버려 두셨느냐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로마의 압제 앞에 죽는 것을 안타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죄가 많으면 그렇게 비참하게 죽느냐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죽은 사람들보다 자신들은 좀 더 의롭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다 같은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참하게 죽는 사람이나 건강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나 똑같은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해야 우리는 다른 사람의 아픔에 같이 아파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 예수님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렇게 비참하게 죽으면 다른 갈릴리 사람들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실로암 연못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높은 망대를 세우는 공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망대가 갑자기 이렇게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무너지면서 그 밑에 있던 열여덟 명의 인부가 죽게 되었습니다. 아마 주변에는 많은 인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 그 열여덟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저들이 무슨 큰 죄를 졌기 때문에 망대가 저리로 무너졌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살아난 사람들은 아마 나는 저 사람들보다 죄를 안 졌기 때문에 살아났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맞느냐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큰 죄인, 작은 죄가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죽는 사람들을 보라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좀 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갑자기 죽었습니다. 그 사람이 왜 죽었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을 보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그렇게 죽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일본에 쓰나미가 왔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들이 갑자기 쓰나미를 맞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대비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대비한 것보다 더 큰 파도가 덮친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일본 사람들 더 크게 방파제를 만들 것이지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대단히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렇게 든든한 방비를 해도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아픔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우리도 불시에 죽을 수 있는데 그 불시에 죽을 때 우리가 늘 준비해야 될 것은 우리 마음에 있는 죄를 씻는 회개입니다. 갑자기 죽을 때 부끄럽지 않게 죽을 준비하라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일 년도 구일일 사태가 일어났던 날을 생생하게 기억을 합니다. 아침에 갑자기 어느 집사님이 전화를 하셨습니다. 목사님, 지금 테러를 당한 저 빌딩에 제 오빠의 외동딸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 딸이 죽으면 우리 오빠는 죽어요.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흐느껴 우는 집사님의 음성에 같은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미국을 좀 봤습니다. 하루 종일 미국 사람들이 모여서 부른 노래는 왜 우리에게 라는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God bless America. 그리고 그 주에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미국의 뿌리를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이 고난을 겪을 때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구일이 사태 때 미국 사람들은 자신들의 무기력을 경험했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회개 기도해야 합니다. 회개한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하나님이 되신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쌍둥이 빌딩이 무너질 때 거기에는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주에 제가 했던 설교에 이동철이라는 분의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한국일보에서 신문에서 읽은 내용을 제가 설교에 넣은 것입니다. 제목은 이동철 씨의 무너진 아메리칸 드림. 이동철 씨는 사십팔 세입니다. 삼십사 년 전 그가 열네 살일 때 이민 왔습니다. 그는 두 살에 부모님을 잃었고 누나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메릴랜드 대학을 나왔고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컴퓨터를 전공하였습니다. 그리고 국방부 보안 담당, 그리고 보잉사 보안 책임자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회적으로 출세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곧 보잉 한국 지사장으로 승진할 예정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내가 있었고 초등학교 다니는 세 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녀와 아내에게 부유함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동철 씨는 그것이 자신이 아내와 아이들에게 줄 전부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은 그들 부부의 십사 주년 결혼 기념일이었다고 합니다. 독실한 신자인 이동철 씨는 사랑하는 아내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너무 나를 의지하는 것 같소. 나를 너무 의지하지 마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시오. 마치 병고를 예감한 사람의 말과 같았다고 합니다. 비록 돈 많이 벌어다 주는 남편은 자상했던 남편, 아이들에게 친구와 같았던 육신의 남편, 아빠는 떠나갔지만 이동철 씨는 사랑하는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최고의 유언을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남은 사람들이 남편만을, 아빠만을 의지했다면 그들은 더 이상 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들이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쌍둥이 빌딩이 무너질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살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만 죽었다가 아닙니다. 모두 죽었습니다. 그런데 살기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모두 죄인이지만 성경은 있는 그대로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의 삯은 사망이니라. 먼저 죽고 나중에 죽고의 차이가 있지 우리 모두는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다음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영원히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로 돌아오면 죽어도 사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영원히 천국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이 겪는 어려움을 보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님 제대로 안 믿는 것에서 돌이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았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나이가 드시니까 할 수 있는 거 별로 없잖아요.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이 자꾸 없어지잖아요. 열심히 갈고 닦은 학문, 건강, 물질, 자동차, 아름다운 추억도 나중에는 기억이 잘 나지를 않습니다.
심지어는 내 자식도 내 옆에 갖다 놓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사랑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물건들이 하나둘씩 사라져갑니다. 한계에 부딪히는 순간 사람들은 인생을 비관하기도 합니다. 인생을 비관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는 것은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죽어도 내가 괜찮은 것은 소망을 하늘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땅에 있다면 그것을 두고 어떻게 죽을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이룬 것인데, 하지만 그것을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난 잘 먹고 잘 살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쁜 아내 얻어서, 잘생긴 남편 얻어서 잘 살겠다라고 합니다. 나쁜 것 아닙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것만 바라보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늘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는 것은 내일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내일 행복하기 위하여 오늘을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내일을 모릅니다. 내일을 모르기 때문에 오늘을 열심히 사는 것입니다. 내 소망이 천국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선하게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여기 이 사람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안 바뀐다라고 말을 합니다. 성품은 잘 바뀌지 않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예수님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하다 보면 잘 안 바뀌지만 오늘은 노력할 수 있습니다. 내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다 할지라도 오늘, 오늘은 돌이키며 사는 것입니다. 갑자기 죽은 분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죽을 수 있다면 좀 착하게 살자. 가지고 가지 못할 것이면 좀 가치 있게 쓰며 가자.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갑자기 오늘 죽는다면 우리 가족들 중에 혹시 나를 아는 사람들 중에 그래, 잘 죽었다 라고 말할 사람은 없을까? 만약에 혹이라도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나는 어떻게 할까? 내일 하자, 나중에 하자, 돈 벌어 하자, 넉넉해지면 하자, 여유가 있으면 하자. 그것이 아니고 오늘 하자, 지금 하자, 그냥 있는 것 가지고 하자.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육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님이 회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회개해야 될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심으면요, 보통은 열매를 맺습니다. 저희 교회 화단 혹시 보셨습니까? 불과 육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곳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선인장, 복숭아, 대추, 사과, 그리고 무화과 나무, 여러 가지 꽃들이 심기어졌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가꾸시는 분들이 열심히 물을 주었더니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포도원에 무화과를 심었습니다. 열심히 물을 주었는데 삼 년이 되도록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없애려고 합니다. 그러자 과수원지기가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포도원 주인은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이죠. 이 무화과는 당신은 이스라엘 백성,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가원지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이 비유에서 진정한 회개는 열매를 맺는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미 열매가 없다면 없어져야 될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죽지 않고 사는 것, 지진이 일어났는데도 죽지 않고 살고 있는 것, 우리가 아직도 살고 있는 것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열매 맺기를 기다리시면서 하나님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열매가 없는데 예수님께서 아버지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회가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교회 학교 교사가 되었을 때 첫사랑을 주었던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불러다가 밥 많이 사줬고요. 밤새워 아이들 고민 들어주면서 정말 친자식처럼 아이들과 보냈습니다. 그 학생들이 제가 전도사로 나가게 되면서 연락을 잘 주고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어느 주일날 밤에 전화가 왔는데 그 아이들이 술이 잔뜩 취해서 전도사님, 병석이가 죽었어요 라고 하면서 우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 명이었던 병석이라는 학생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전신주를 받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슬픔보다 너무 무서운 것입니다. 그 이유는 병석이가 과연 천국에 갔을까 하는 의구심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병석이에게 복음을 바르게 전했던가? 그 녀석이 제가 전도사로 나간 이후로는 교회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병석이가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갔는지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그 아이를 화장하면서 그 가족에게 제가 계속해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계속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교인이 아프시면 돌아가실지 모르면 죽어라고 묻는 것이 천국 갈 준비 있으십니까? 천국 갈 준비 됐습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래 참으십니다. 아주 오래 참으십니다. 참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십니다. 예수님은 속고 또 속으시고 참고 또 참으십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다시 일으키시고, 우리가 예수님 이젠 앞으로 좀 잘할게요 라고 하면 안 그런 줄 아시면서도 믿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놈을 당장 하시면 예수님이 막아서서 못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 하나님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 그러시면서 기다림은 예수님은 울고 계십니다. 언제까지 참으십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을 때까지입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무화과나무 잎사귀가 무성합니다.
그래서 열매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데 겉은 ip사귀처럼 화려한데 열매가 없다면 어떡하겠습니까? 예수 오래 믿어서 기도는 참 잘하는데 교회에서는 예수 믿는 폼은 나는데 삶의 열매가 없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예수 오래 믿어서 타이틀은 있는데 죽으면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어려운 고난을 보실 때 우리 자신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삶에 열매가 없는 것을 볼 때 내 자신에게는 열매가 있는지 확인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